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하나요?
네, <laughs> 바로 시작합니다.
<laughs> 아, 네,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일단 네, 준비하고 최대한 빨리 나가겠습니다.
나오시죠. 준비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 구매대행 사업을 하고 있는 이태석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지금 이제 사무실이 있어가지고 출근을 지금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일찍 하시나요?
일찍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제 아이 등원을 제가 시켜야 돼서 애기 등원 시키고 그 다음에 출근을 합니다. 바퀴가
문제가 있나요?
아니요, 이게 차가 가끔 바람이 빠져가지고 좀 위험할 때가 있어가지고 <laughs> 한 번씩.
차가 낡긴 낡았네요.
<laughs>
연식이 많이 됐나 봐요.
네, 지금 이거 08년, 네, 08년식입니다.
08년이요. 와, 17년을 타신 거네.
08년식. 제가 17년을 탄 건 아니고 저희 어머니가 타시다가 저한테 6, 7년 전에 저한테 이제 물려주신 거죠. 그래서 제가 타고 있습니다. 여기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그런데 이거 차를 30만 원 타셨네요. 그죠?
<laughs> 네, 제가 지금 솔직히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차를 지금 못 사고 있어요.
네. <laughs> 출발하시죠.
<laughs> 네.
대표님, 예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제가 예전에는 대학 졸업하고 장교로 임관을 해가지고 군 생활을 하다가 전역하고 다른 일을 좀 하다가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군 생활이라고 하면은 몇 년 정도 하신 건가요?
6년 정도 하고 대위로 전역을 했습니다.
좀 꽤 오래 하셨네요.
네, 그렇죠. 오래 하게 됐습니다. 어쩌다 보니.
아, 어떻게 보면은 안정적인 직장이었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안정적인 직장을 놔두고 왜 이렇게 구매대행 사업에 전업을 하시냐 물어볼 수도 있는데, 혹시 구매대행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장교나 군인이 좀 어떻게 보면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은 근무지 이동이 좀 너무 많아서 일단은 그 부분이 좀 가족과 함께 할 수 없어서 쉽지 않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해외 구매 대행 쪽을 생각한 거는 처음에는 솔직히 <laughs> 쉬워 보였죠. 쉬워 보여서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면 재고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다음에 내가 유통 라인이나 창고나 이런 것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금 구매대행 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죠?
저는 지금 2년 좀 넘었어요. 제가 이제 밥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김밥 제가 한 줄 사오겠습니다.
네네.
보통 사무실이 얼마 정도 걸리나요?
여기서 보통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원래는 집에서 일을 했었는데 집에 있으면은 집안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laughs> 눈에 보이고 집에 있으면 잘 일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월 전부터 사무실을 얻어가지고 혼자 사무실에 출퇴근 개념으로 지금 일을 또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공유 오피스를 임대하신 건가요?
네, 공유 오피스텔을 임대했고 아직 제가 혼자 사무실을 <laughs> 임대할 정도의 그런 수익적인 면이나 그런 게 아직 안 돼서 공유 오피스에서 혼자 <laughs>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은 3천만 원 정도 매출을 내셨으면은 어느 정도 매출이 다른 사람보다는 있는 편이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생활비 이런 거 따지면은 부양할 게 많아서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인가요?
일단은 제품을 좀 구매한다든지 B2B를 좀 준비하는 것도 있고 사업적으로 좀 투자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면에서 <laughs> 아직까지 좀 빠듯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활비나 이런 거는 제가 내는 건 없거든요. 생활비는 전적으로 지금은 와이프가 지금 내고 있습니다. 제 사무실인데 불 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대표님 책상인 것 같다, 그죠?
여기 딱 책상 있고 한 명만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옆에 이제 보시면 배송해야 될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반품 받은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쌓여 있습니다.
지금 어떤 업무 하러 오신 거죠?
주문 처리해야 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택배를 좀 보내야 될 것도 있고 요즘에는 B2B를 좀 진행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 샘플 뭐 제품도 확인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컨택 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출근해서 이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대표님 지금 문의사항이 엄청 많네요. 네.
고객분들이 문의해 주신 사항이 있어서 할 일이 있지만 그래도 고객분들이 문의해 주신 사항부터 좀 처리하고 일을 시작하려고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CS 문의 처리하는데 하루에 얼마 정도 소요하시나요?
나눠서 좀 처리하려고 하고요. 보통 한 30분 내외로 해서 좀 많이 소요하고 있는 편입니다.
보통 악성 댓글들 많이 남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없나요?
없다고 하면 좀 거짓말이고 <laughs> 있기는 한데 어쨌든 이렇게 문의 글로 하다 보니까 나름 잘 해결될 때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최대한 저희 고객님 입장에서 답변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들의 CS를 어느 정도 처리가 돼가지고 주문이 들어온 것들에 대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 처리를 오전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너무 많거나 아니면은 급한 건이 있으면은 밤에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 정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주문 들어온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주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재고 파악하고 주문까지 넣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들어온 주문에 대해서 현지에 재고가 있는지 아니면 이제 뭐 품절이 됐는지 이제 확인을 하고 결제를 해서 이제 고객님들 주소로 배송대행지에 입력해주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다 지금 주문이 들어온 건가요? 네.
네, 보시면 이제 10월 주문 내역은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구매 대행이 <laughs> 엑셀 작업이라든지 문서 작업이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필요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리스트를 만들어서 시작하는 것부터가 이제 엑셀로 시작하니까 컴퓨터 활용 능력이 안 필요하다고는 절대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활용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면 처음에 적응이 좀 수월하게 될 수도 있고, 이 주문 처리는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제가 또 요즘에 준비하는 이 B2B 제품들이 좀 있어가지고 다른 업무를 좀 할 건데 <laughs> 공간이 협소해서
여기는 사무용품 이렇게 정리된 데가 많네요.
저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쓰고 제자리에 놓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1인 셀러분들은 이렇게 오셔가지고 여기 구하시면 되게 좋겠다.
네, 맞아요. 공유 오피스는 솔직히 1인 셀러한테 거의 최적화돼 있다고 봐야 돼요. <laughs> 1인으로서는 개인 사무실을 구하는 것도 좀 어렵고 하니까 동네 근처에 찾아보면은 되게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택배를 이제 보내야 되는데 같이 가실까요?
보통 지정 택배를 쓰시지 않고 지금 택배사를 따로 찾아가는 건가요?
아니요, 솔직히 제가 지정 택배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아직 제가 지금 B2B를 받아가지고 국내에서 지금 보내는 거는 지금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물량이 좀 작아요. 그리고 편의점 택배가 요즘 좀 잘 돼 있더라고요. <laughs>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편의점 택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제 어디로 가는 건가요?
다시 사무실에 가서 못한 업무들 같은 거 상품 올릴 게 좀 있어가지고 상세 페이지라든지 이런 거 작성해서 상품 등록을 좀 오늘 해야 되거든요. 그 업무를 지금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주문 처리하고 상품 등록하는데 몇 시간 정도 쏟으시는 건가요?
주문 처리는 적을 때는 한 2시간 정도? 많을 때는 이제 나눠서 2시간, 2시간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좀 상품 업로드를 많이 못하고 있는데,
너무 바빠서 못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다른 업무들이 좀 있다 보니까 상품 업로드를 해야 좀 솔직히 매출도 올라가고 발전이 있는데, 하고 있는 루틴 업무에 대해서도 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뭐가 막힌다든지 아니면 재고가 없어서 그 재고를 찾아서 뭐 구글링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소요가 생기니까 어떨 땐 한 건도 못 올릴 때도 있고, 그래도 최대한 하루에 <laughs> 한 건 이상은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 만드실 때 얼마 정도 걸리나요?
저는 상세 페이지에 힘을 주는 편인데 처음에는 <laughs> 솔직히 한 일주일 정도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던 적도 있고, 근데 요즘에는 한 하루에서 이틀 인기 있는 상품에 대해서 제가 스토리도 넣고 고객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뭐 특징이라든지 장점이라든지 단점에 대한 좀 설명들, 어떻게 하면 단점이 커버되는지 이런 걸 좀 중점으로 작성해서 요즘에는 시간이 뭐 일주일이나 이렇게 걸리진 않고 이틀 정도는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아, 배송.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아, 네. 잠시만요. 제가 확인해보고 배송 지금 진행 상황 한번 확인해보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객한테 전화 온 건가요?
네, 예, 배송이 <laughs> 언제 오냐고 좀 문의를 주시는데 보통 이제 해외 배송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만 늦어지거나 하면 제 전화나 뭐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언제 오는지 문의를 많이 하시고요. <laughs> 그리고 또 해외에서 오는 거니까 좀 걱정하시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 CS라든지 문의들이 되게 많습니다. 피디님 멀리까지 오셨는데 바다나 한번 가실까요?
네, 좋죠.
<laughs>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매출도 잘 나오시고 그런 편이지만, 대표님 경우에도 지금 힘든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를 생각하면은 지금 좀 많이 걸어오신 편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힘들었죠, 처음에. <laughs> 잠도 못 자고 일을 하는데 매출이 안 나오고 하니까 판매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싸게 팔면 남지도 않고 손해 나면서 팔고 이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와, 이게 맞나, 내가 이거 하는 게 맞나, 이 사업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제 사업이라는 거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해결 방법이 조금씩 하나씩 생겨나가고 내가 좀 성장해 나가는 것도 좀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대표님도 온라인 사업이라는 쉬울 거라는 환상에 빠지셔가지고 사업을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영위를 하고 계시잖아요. 당장의 먹거리를 생각해서 이제 부업으로 구매 대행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생각해서 좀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만약에 내가 부업을 하려고 여기 만약에 들어온다, 마음가짐을 좀 단단히 해서 내 사업을 시작하고 오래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처음 시작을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닌자TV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닌자TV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제가 뭐 엄청 잘나서 이 사업을 하고 있거나 지금 제가 엄청 잘 나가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나름대로 이 사업을 영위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못할 게 없어요. 그렇지만 이왕 시작할 거 엄청난 마음가짐을 가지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